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이 아침에도 찬송 드리는 가운데에 저희로 깨닫게 하시고 저희가 찬송하며 기도할수록 더욱 풍성한 은혜 가운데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어려운 일을 당할 때에 기도하게 하셔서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일 앞에서는 방자해질 때가 참 많고 교만해질 때가 참 많이 있었사오나 저희가 뜻하는 대로 되지 아니하였을 때 때로는 원망하고 불평하다가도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께로 붙들림 바 되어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이마만큼의 믿음이 저희들 가운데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신 주님의 크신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무엇이 선해서 또 무엇이 의로워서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이 놀라우신 사랑을 이 아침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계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생명력 있는 대자연의 풀과 꽃과 나무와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 놀라운 은혜를 저희들이 깨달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생명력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음을 잊지 아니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기운으로 살고자 했으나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신 주님, 오늘도 그와 같은 은혜를 힘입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님 앞에 저희들이 범죄한 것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여 정결함을 얻는 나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정결케 하시는 그 규례를 정해 주셨사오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함을 힘입어 거룩한 은혜로 살게 하여 주신 바 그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몸된 교회를 여러 모양으로 섬기는 주의 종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견실하게 기도할 수 있도록 섬기며 돕고 수고하는 모든 주의 종들에게 하나님 크신 권능을 덧입혀 주시옵시고, 이 땅을 살아갈 하나님의 복과 능력을 풍성히 얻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때로 저희들이 허탄한 것을 구하고 있노라면 주여 저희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셔서 부질없는 욕망 가운데에서 헤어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선하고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것들을 마음에 품고 바라는 그런 믿음의 간구가 저희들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연휴 기간 동안에도 쉬지 아니하고 새 예배당 공사 현장에서는 많은 수고가 있었습니다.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걸음을 감사하며 주님 앞에 간구하는 가운데에 새 성전 건축에 남은 모든 공정이 순조롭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조그마한 안전사고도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계획했던 공기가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기도하면서 바라는 것은 새로운 건물이 아니라 거룩한 하나님의 임재이오니 또 새로운 건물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의 인도하심이오니 그저 건물만 지어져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 마음 가운데 허락하신 성전도 굳건히 세워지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새로운 성전의 시대를 저희들이 준비해야 할 터인데 마땅히 준비해야 할 바들을 깨달아 기도하며 또 수고하는 가운데 준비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어린이 주일을 지나고 또 어버이 주일을 향해 갑니다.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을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는 귀하고 복된 계절에 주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누리며 이 하루도 주님 앞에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말씀 앞에서 저희 인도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를 인도하시는 그 사랑 가운데 오늘도 감격하는 귀한 아침 되게 하옵소서. 감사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민수기 이십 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가
모세가 가데스에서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우리가 애굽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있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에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아멘. 민수기 십구 장에서 이십 장으로 넘어가면서 약 삼십팔 년의 세월이 흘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민수기 십칠 장, 십팔 장까지의 십구 장까지의 말씀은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첫 한 두 해, 두 해 내외 정도의 시간에 있었던 일들을 기록했다고 한다면, 이제 이십 장 이후의 말씀에서는 이제 마지막 한 두 해 정도의 기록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보낸 시간들을 우리가 민수기뿐만 아니라 출애굽기와 레위기 그리고 신명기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추론해 보면 그 많은 세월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길을 두루 헤매고 다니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가데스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에돔 왕에게 부탁을 하는 내용, 그러니까 이 에돔의 지경을 관통해서 지나가게 해달라. 사실 관통도 아닙니다. 한쪽 끝으로 해서 지나가는 것인데, 어, 먼저 지도를 좀 보시면 전체적으로 이제 이걸 좀 확대해서 보여주십시오. 어, 여러분들 보시기에 잘 안 보이시겠으나 믿음의 눈을 부릅뜨고 보시면 잘 보일 것입니다. 여러분 보실 때 이제 왼쪽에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지경을 따라서 이제 가나안 반도를 지나가지고 저 위쪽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어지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아래로 마치 이렇게 V자 형태의 길로 이렇게 가면서 삼십팔 년이라는 시간이 아주 긴 세월이 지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저 조금 위에 보면 에돔이 보이십니까? 그리고 가데스 바네아가 보이십니까? 다른 사진을 보여주세요. 여기 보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그 에돔이라고 이제 중간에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에돔이라고 보이는 것 옆에 왼쪽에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고 이제 보이실 텐데, 여기까지 이르게 되어서 이것을 가로지르는, 위쪽으로 가로지르는 가까운 길인 이 왕의 대로를 지나겠다고 요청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밑에서부터 붉은 줄을 따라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올라가서 그 왕의 길을 통과하는 것이 가장 짧은 길이죠.
그리고 그 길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길로 갔으나 에돔이 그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길로 지나가는 것을 어, 허락하지 아니하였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다시 왼쪽 어, 위쪽에 있는 가데스에서 다시 붉은 길로 그 길을 돌아 내려와서 화면 맨 아래까지 와서 다시 붉은 줄로 해서 광야길로 이제 멀리 돌아가게 되어지는 길을 이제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두 해 때 특별히 더 많은 길을 이제 지나게 되면서 이 광야길을 지난다고 하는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어떤 것에도 도움을 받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다 하는 겁니다. 다시 본문을 보시면 가데스에 이르렀을 때 모세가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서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부탁을 합니다. 에돔이 누굽니까? 에돔은 에서의 후예입니다. 그러니까 아, 거슬러 올라가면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또 야곱의 형제이고 그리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형제지간의 나라다, 형제지간의 민족이다, 형제지간의 국가 공동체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으니 이 모세가 그렇게 부탁을 한 것이 크게 무리가 아니었으리라 하는 짐작을 우리는 하게 됩니다. 게다가 지나만 가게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허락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사정을 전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우리 조상들이 애굽으로 내려갔으므로 오래 거주하였더니 애굽인과 우리 조, 애굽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리하여 여호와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여 내셨다. 그러면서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이르렀다. 아주 짧고 간략하게 그간의 정황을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요청합니다. 십칠 절입니다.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밭으로나 포도원으로나 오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 길 이름이 이제 왕의 대로라고 이제 성경에 소개가 되어지고 있는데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이제 몇 곳에서 더 등장을 하기 때문에 예, 눈여겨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 길로 지나가면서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할 것이다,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자, 에돔 왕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의 정황은 충분히 파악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곳에도 이제 나름대로의 이제 척후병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정탐을 하고 그리고 그들의 형편을 살펴서 파악을 하고 있었을 것이겠습니다. 그러니 그들을 어떤 그 경계의 대상으로 봤을 수 있겠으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이라는 사실을 그들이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가로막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 현, 이 상황 가운데에서 이 상황 인식을 자기들처럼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사람은 모름지기 다 자기 수준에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 버릇하면 저 사람도 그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 좋지 않은 방향으로 생각을 하면 좋지 않은 방향으로 생각하는 것이 먼저 떠오를 수밖에 없겠지요. 하나님의 방식을 언제나 떠올리지 아니하면 이렇게 하나님과의 방, 하나님의 방식과 동떨어진 방식으로 응대할 수밖에 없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애굽왕이, 에돔왕이 가로막았습니다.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로 나아가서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그러니까 무슨 뜻입니까? 한판 전쟁을 벌여보겠느냐 하는 그러한 도전입니다. 그리고 전쟁이 벌어질 판이 되었습니다. 자, 다시 이제 모세와 이스라엘 지도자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얼마든지 이 사람 수로나 그리고 그동안 광야길을 지나오면서 나름대로 어떤 그 큰 병기를 가졌을 리는 없지만 나름대로 그 싸움 앞에서 그리고 그간 삼십팔 년 동안 지나오면서 그냥 유람하듯이 그냥 줄 서서 쭉 걸어왔겠습니까? 별의별 일이 다 있었을 것입니다. 싸워 헤쳐 나아가야 할 일들이 없지 않았을 것이죠. 그러니 전쟁을 할 수도 있지 않았겠습니까? 게다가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고 생각하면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전쟁으로 향하는 그 방법을 택했, 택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 앞에 이 길을 기도했을 것이고, 그리고 전쟁을 택하는 대신에 오히려 화평을 택하는 선택을 합니다. 왜 그랬겠습니까? 이제 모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지금은 혹시 뭐 으름장을 놓고 반협박을 하고 군사를 동원하고 실질적으로 국지전이나 전면전을 치루어서라도 얻을 것을 얻을 수 있을지 몰라도 궁극적으로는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누군가와 전쟁을 하는 것보다는 겨우 언젠가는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도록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야 할 대상들로 모든 백성들을 보게 하신 하나님의 시선을 갖게 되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에 싸우고 하나님께서 원하실 때에 그 길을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그 많은 세월 동안 모세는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 세월 동안 모세가 단순히 그냥 한 사람의 유랑자로 걸은 것이 아니라 이 큰 민족을 이끄는 지도자로서 그를 하나님께서 특별히 연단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래도 그렇지 형제지간이나 마찬가지인데 꼭 이렇게 야박하게 해야 하는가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내 입장에서는 별것 아닌 것도 도와주지 아니하고 또 자신에게 큰 손해가 날 것도 없는데 나를 좀 유익하게 해주지 아니하는 어떤 사람들, 또 어떤 상황들, 어떤 집단, 뭐 이런 사람들과 이제 만나게 됩니다. 예, 그런 상황을 보면서 참 섭섭하게 생각도 들고 때로는 참 원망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참 아쉬울 때도 있고, 그래서 이해하지 못하여서 비난하고 공격하고 정죄하는 그런 지경에 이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이해할래야 이해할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을 놓고 보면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자초지종은 잘 모르겠고 왜 저렇게까지 하는지 이해가 안 가지만, 아, 내가 원하는 대로만 되지 않는구나. 내가 생각할 때 별 문제가 없어도 누군가가 그 상황을 동의하지 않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구나 하는 정도를 깨닫지 못하면 참 어리석어진다는 거예요. 계속 부대끼고 다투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길로만 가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때로 저 아랫길로 돌아가게 하시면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있을 것입니다. 그 필요한 연단의 과정이 있을 것입니다. 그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만은, 내가 볼 때는 이 길이 빠른데, 이 길이 더 옳은데, 이 길이 큰 길인데, 이 길로 가면 편한데, 얼마든지 내가 여기에 적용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고 할지라도 궁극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께서 길을 돌리시면 돌리시는 가운데에 베푸시는 은혜가 있을 줄로 알고 그와 같은 은혜를 얻어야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성전 건축을 하면서 그 새로운 예배당이 지어지는 그 과정이 지나온 시간들뿐만 아니라 우리 앞으로에 있을 일들을 떠올려 보면 참 아쉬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왜 그때 좀 이렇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저렇게 됐으면 좋았을 텐데, 그때 우리의 파트너인 어, 누군가가 왜 우리한테 이렇게 대할까? 이렇게 해 주는 게 자기들한테 뭐가 손해가 된다고 우리한테 이렇게 했을까? 여러 가지 장면들이 떠오릅니다만은 우리가 원하는 대로 국면이 펼쳐지거나 그렇지 않거나 오직 하나님의 은혜 안에 우리가 있다고 한다면, 인도하심의 은혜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그것이 설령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어떤 고난의 길, 때로는 어떤 두려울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기의 상황에 놓여진다 할지라도 그런 상황 속에서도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더러 그런 사람을 만납니다. 아무리 들어보아도 이렇다 할 고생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 가끔 만나게 됩니다. 뭐 좋은 환경 속에 태어나서 모든 것 다 해주려고 하는 그런 부모 슬하에서 또 실질적으로 아쉬울 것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뭐 원하는 것마다 순적하게 이렇게 통과하고 지나가는 그런 사람들 보면 참 부럽지만, 그런 분들이 어떤 위기 상황에 딱 맞닥뜨리게 되면 정말로 허둥지둥 돼요. 어떻게 그 문제를 풀어가야 할런지를 모릅니다. 문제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한다는 사실을 여간해서 잘 깨닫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훈련이 안 돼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게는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 내가 가진 계획을 내 뜻대로 실행하려고 하려고 했으나 도무지 되지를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의 뜻을 밝히 보여 알려주시고 또 그 뜻대로 인도하도록 저를 붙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붙들어 주십시오. 라는 기도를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모세의 입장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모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난감했겠습니까? 아까 지도를 보셨겠지만 한참을 올라갔습니다. 가데스 바네아까지 이르러서 그곳에서 이제 지나가면 될 것이라고 여러 가지로 판단을 했을 것입니다. 나름대로 이제 그 참모들과 지도자들과 함께 소통도 했겠죠. 그리고 그 길이 옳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까지 올라갔는데 그 원하는 대로 되지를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앞선 십팔 장 십구 장까지의 말씀, 그러니까 초기 이 년에 걸쳐 있었던 시간에 본다면 아마 모세는 다시 한번 백성들한테 돌 맞을 위기에 처하게 됐을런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그리고 본문이 이어지는 내용 가운데에서 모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러한 백성의 지도자로서 그 길을 때로는 원하는 길로 가게 되지 아니하였을 때에 하나님 앞에 원망하는 백성들의 모습이 보이지만 지도자의 모습이 흔들리지 아니하였다고 한다는 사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 순종하며 나가기를 더욱 훈련시키시는 주님을 따라가는 그 믿음의 고백이 모세에게 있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때로는 확신한 일 가운데에서도 어려움을 만날 때가 있고, 그리고 갑작스러운 일일수록 더욱 당황하게 될 것이겠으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순적하게 걸음을 내디딜 수 있을 때이든지 아니면 멈춰 설 수밖에 없을 때이든지 혹은 오늘 본문처럼 길을 되돌이켜서 한참을 한참을 마치 길을 허비한 것 같이 돌이켜야 할 때에 이르게 되든지, 오직 인도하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면서 오늘도 순종할 수만 있게 되기를 구하는 기도가 있을 때에 어떤 상황을 만나도 우리는 마땅히 감사함으로 순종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과정과 그 은혜를 경험하는 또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그리고 그러한 상황 속에서 여전히 주님을 감사함으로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어려운 일 만날 때마다 더욱 주님 의지할 수 있는 믿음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삶 가운데에 주님 간섭하여 주셔서 그 길이 가로막혀 있던지 한참을 돌아가야 할 지경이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주님을 신뢰하는 기쁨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